오버워치에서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과 가장 약한 인공지능을 데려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둘은 500%의 크기 차이로도 싸워보고 10배의 인원수 차이로도 싸워보면서 오버워치에서 가장 약한 인공지능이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을 이길 수 있을지 확인해 볼 겁니다. 우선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 라인하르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라인하르트 봇은 무려 10명의 초보봇 라인하르트와 섬멸전을 진행할 건데요. 이 싸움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초보봇의 데미지는 오버워치 시스템상 24%밖에 안 되기 때문에 aimbot에게 너무 불리한 싸움은 아닐 겁니다. 그럼 그 결과를 실전에서 알아볼까요? 시작하자마자 확실히 데미지 차이가 나는 모습인데 왜인지 나머지는 뒤에서 기다려주네요. 이때 돌진하는 초보봇팀! aimbot 라인하르트를 순식간에 죽여버립니다. 초보봇팀이 전략을 잘 짜왔는데요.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초보봇팀이 승리하면서 초보봇팀이 1점 획득합니다. 인원수 차이는 역시 극복하기 힘든 걸까요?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초보봇과 aimbot의 5가지 대결 중 하나의 매치만이 끝난 거니까요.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 겐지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10명의 초보봇 겐지도 데려왔죠. 이번에도 10배의 인원수 차이를 극복해야 하는데요. 방금 경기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맵 곳곳에 heal pack이 있다는 점과 에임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는 점입니다. 과연 이 점들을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시작하자마자 초보봇 겐지는 정말 끔찍한 에임을 보여주는데요. 반면에 aimbot 겐지는 정말 핵같은 에임을 보여줍니다. 물론 에임만으론 이 인원수 차이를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이런 플레이가 필요하죠. 문제는 체력이 반밖에 안 남았다는 건데 heal pack을 먹으면서 한 턴 버텨보지만 이건 초보봇팀이 이길 것 같은데요? 와, aimbot 겐지가 체력 단 2만을 남기고 게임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초보봇 겐지 3명이 열심히 때려보지만 24%의 낮은 딜량으로는 힘들어 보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계란으로 바위치기네요. 마지막 남은 초보봇 겐지가 열심히 해보지만 질풍참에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판은 이렇게 역전승이 나오면서 스코어는 1대1이 됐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인원수 차이를 극복하네요. 하지만 다음 경기부터는 인원수로 밀어붙이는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크기의 변화를 줘봤습니다. 500% 커진 aimbot 바스티온과 500% 작아진 초보봇 바스티온인데요. 사실상 이 둘의 크기 차이는 25배이기 때문에 초보봇 입장에선 에임을 정말 아무데나 쏴도 다 맞을 크기 차이지만 aimbot 입장에서는 맞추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압도적인 크기 차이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부터 초보봇 바스티온은 정말 아무데나 쏴도 다 맞추지만 aimbot 바스티온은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이 정도 크기 차이는 극복할 수 없는 걸까요? 그래도 경계 모드로 반격을 시작하는데 데미지가 강해서 잘하면 역전할 수도 있겠는데요? 와, 단 한 발 차이로 초보봇이 승리합니다. 아무래도 압도적인 크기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웠나 보네요. 하지만 마지막 게임에선 무려 500%의 스탯 차이도 극복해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그 전에 500%의 스탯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볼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초보봇팀 생명력을 500%로 올려줬습니다. 게다가 공격력도 500%로 올려줬기 때문에 aimbot팀은 이번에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되겠죠. 이번 경기는 승자 연전 방식으로 진행될 겁니다. 루시우부터 시작해서 1대1을 진행하는데 패배할 시 다음 영웅이 이어서 전투하며 최종적으로 상대팀 5명을 모두 탈락시키며 이기는 게임이죠. 한마디로 루시우 한 명한테 상대팀 전원이 탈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초보봇 루시우는 정말 끔찍한 에임을 보여주는데요. 반면에 aimbot 루시우는 거의 모든 총알을 맞춰버립니다. 그렇게 샌드백이 돼버린 초보봇은 허무하게 죽어버리네요. 다음으로는 초보봇 바티스트가 출전했는데 데미지가 500%라 그런지 루시우를 그냥 녹여버립니다. 이어서 aimbot 바티스트인데 에임이 그냥 헤드에 고정이네요. 스탯 차이를 에임으로 극복해버립니다. 다음으로 탱커인 라인하르트가 나왔는데 방벽 체력도 500%로 늘어나서 aimbot 바티스트가 하루종일 때리는데도 깨지질 않습니다. 이대로면 승부가 나긴 하는 걸까요? 그런데 갑자기 돌진하는 라인하르트. 아쉽게도 aimbot 바티스트가 피해버리면서 이제 초보봇팀은 둘밖에 안 남았는데요. 다행인 건 초보봇팀 바스티온이 500% 데미지로 aimbot 바티스트를 죽여줬고 다음 차례로 나온 aimbot 라인하르트가 돌진으로 같이 떨어져 버리면서 초보봇팀에게 조금은 희망이 생겼다는 겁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남은 겐지에겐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기본 데미지가 24%인 초보봇은 500% 버프를 온전히 활용할 수 없지만 기본 데미지가 100%인 aimbot 데미지를 튕겨낸다면 100% 곱하기 500%가 돼버리면서 무려 500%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mbot 겐지도 튕겨내기를 맞으면서 체력이 34밖에 안 남은 상황인데 과연 aimbot 겐지까지 죽일 수 있을까요? 아, 단 7의 체력만을 남기고 aimbot 겐지가 승리합니다. 진짜 한 대만 맞췄어도 이겼는데 아까 2라운드 때도 체력을 단 2만을 남기고 죽이지 못하더니 이번에도 죽이지 못하면서 스코어는 2대2 동점이 됩니다.
마지막 경기에선 에임봇팀 5명과 초보봇팀 5명이 5대5 섬멸전을 할 겁니다. 이번에도 초보봇팀은 생명력을 500%로 올려줬고 데미지도 500%로 올려줬는데요. 하지만 방금 경기에서 생명력과 데미지를 500%로 늘려줬음에도 초보봇팀이 패배했기 때문에 이번엔 쿨타임도 500% 줄여줬습니다. 그리고 에임봇팀에게는 이번에도 아무것도 주지 않았죠. 그럼 이 마지막 매치의 승자를 알아볼 시간입니다. 오버워치 최고의 인공지능인 에임봇팀일까요? 아니면 한층 더 강해진 초보봇팀일까요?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에임봇팀은 벌써부터 좋은 팀합을 보여주는데요. 게다가 오른쪽에서 포커싱 당하던 초보봇 바티스트를 에임봇 겐지도 바로 포커싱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4명에게 둘러싸인 초보봇 바티스트는 에임봇 바티스트에게 마무리됩니다. 이대로면 초보봇팀은 포커싱만 당하다가 질 것 같은데요. 이때 갑자기 낙사하는 에임봇 바스티온. 돌려보니 튕겨내기가 빠진 초보봇 겐지를 곧바로 노려보던 에임봇 바스티온이 2초 만에 돌아온 튕겨내기에 당황했는지 그대로 뒷걸음질 치다가 낙사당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번에도 에임봇팀은 좋은 팀합으로 초보봇 바스티온을 포커싱하고 있었고 초보봇 루시우는 옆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초보봇 바스티온 또한 죽어버립니다. 게다가 초보봇 겐지도 옆에서 구경만 해버려서 초보봇 루시우도 죽어버리는데요. 그런데 초보봇 겐지가 튕겨내기로 에임봇 루시우를 잡아냈고 같은 시각 자존심을 건 1대1도 초보봇 라인하르트가 승리하면서 양팀 모두 2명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때 초보봇 겐지가 포커싱 당하면서 에임봇 겐지에게 결국 죽어버립니다. 이제 초보봇팀에게는 라인하르트밖에 남지 않게 됐습니다. 마지막 남은 초보봇 라인하르트가 최대한 버텨보지만 아무래도 승부는 결정난 듯 보이는데요. 이때 돌진하는 초보봇 라인하르트! 돌진으로 다같이 떨어져 버리면서 무승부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게 되면서 초보봇과 에임봇의 대결은 최종 스코어 2대2로 끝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